와, 오빠, 이거 진짜 다이아야?
아, 그럼 진짜지. 내가 너한테 가짜 주겠어?
와, 진짜 예쁘다.
이리 줘봐. 내가 껴줄게.
두 사람이 사귀기 시작한 지 백 일, 한창 좋을 때지요.
경미야, 우리 결혼하자.
반길 줄 알았더니 경미 씨 반응이 왜 이럴까요?
오빠 능력 있는 건 알지. 아는데 이런 집에서 어떻게 행복해.
아, 누가 여기서 살게 한대? 오빠도 열심히 해서 아파트 사줄게. 응?
한 달에 육백 벌어서 그게 돼?
아, 네가 그런 걱정을 왜 해? 오빠가 알아서 할게. 응? 그러니까 우리 결혼하자.
아, 집값이 비싸다 보니 결혼을 망설이는 젊은이들이 적지 않다고 하더니 정말 그런가 보군요. 인간관계도 쉽지 않았고 뜻대로 되는 일이 없었습니다. 자신감이 바닥까지 곤두박질 쳤던 성철 씨. 언제쯤 인생에 파란불이 켜질지, 그럴 날이 오긴 올지 암담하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신호위반 차량에 의해 성철 씨가 사고를 당한 겁니다.
저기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그 순간 성철 씨의 뇌를 스친 장면이 있었습니다. 열세 살 때 교통사고로 아버지를 잃었던 순간 그 끔찍한 트라우마가 떠오른 것입니다. 그 사건이 없었다면 사는 게 조금은 덜 힘들었을까요?
죄송합니다.
성철 씨 내면에 억눌려 있던 감정이 치밀어 올라왔는데요.
당신 지금 무슨 짓 한 줄 알아? 사람 죽일 뻔했다고. 나만 죽일 뻔한 게 아니라 나만 보고 사는 엄마까지 죽일 뻔했다고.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신호 왜 안 지켜? 법을 왜 안 지키냐고! 그거 살인행위고 몰라!
잘못했습니다. 정말 죄송.
운전자는 잘못을 전적으로 인정하며 저자세로 거듭 사과를 했습니다. 그것은 성철 씨에게는 처음 겪어보는 짜릿한 경험이기도 했습니다. 처음으로 남에게 대접받는 듯한 기분을 느꼈던 겁니다. 그 운명의 교통사고를 당하고 나서 며칠이 지난 후 성철 씨는 마침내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중대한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사직서를 제출한 것입니다. 직장을 갑자기 그만두겠다니 주변에서는 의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뭐냐? 사직서입니다. 영업일이 적성에 아, 안 맞는 것 같아서요.
야, 너 지금 나한테 야단 좀 맞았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아니요.
하고 싶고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았거든요.
늘 의기소침해 있던 성철 씨. 이제 자신에게 맞는 길을 걷겠다며 몇 년 동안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시작한 일. 그것이 바로 지금 하고 있는 택시 영업이었던 겁니다.
하고 싶고 잘하고 싶으니? 그게 뭐?
는 일찍이 아버지를 여의고 어렵게 살아왔는데 말투가 몹시 어눌해 주위의 놀림도 많이 받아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통사고의 피해자가 되면서 인생의 전기를 맞게 됩니다. 씨가 교통사고 가해 차량 운전자에게 화를 냈더니 운전자가 쩔쩔매면서 에게 사과를 했던 겁니다. 순간 씨는 묘한 쾌감과 보상심리를 느꼈다고 하는데요. 그 일을 계기로 씨는 아예 택시 운전기사로 직업을 바꾸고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본격적으로 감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성철 씨가 영업을 쉬는 날, 성철 씨가 경미 씨와 집에서 오붓한 시간을 즐기고 있네요.
내가 오늘 할 말이 있는데.
뭔데?
어.
아, 성철 씨가 준비한 게 있나 본데요.
짜잔.
와, 오빠, 이거 진짜 다이아야?
아, 그럼 진짜지. 내가 너한테 가짜 주겠어?
와, 진짜 예쁘다.
이리 줘봐. 내가 껴줄게.
두 사람이 사귀기 시작한 지 백 일, 한창 좋을 때지요.
경미야, 우리 결혼하자.
응?
반길 줄 알았더니 경미 씨 반응이 왜 이럴까요?
오빠 능력 있는 건 알지. 아는데 이런 집에서 어떻게 행복해.
아, 누가 여기서 살게 한대? 오빠가 더 열심히 해서 아파트 사줄게. 응?
한 달에 육백 벌어서 그게 돼?
아, 네가 그런 걱정을 왜 해? 오빠가 알아서 할게. 응? 그러니까 우리 결혼하자.
아, 집값이 비싸다 보니 결혼을 망설이는 젊은이들이 적지 않다고 하더니 정말 그런가 보군요. 성철 씨 부담되겠습니다. 그로부터 며칠이 지난 후.
여보세요? 어, 경미야. 나 지금 손님 모시고 있거든. 이따 전화할게. 응?
아니, 성철 씨 지금 손님 모시고 있다더니 빈 차로 정차 중이잖아요? 매상 안 오른다고 경미 씨가 걱정할까 봐 선의의 거짓말을 한 겁니까? 그렇게 삼십 분쯤 시간이 지난 후 저런 접촉사고가 났네요.
아니 왜 운전을 이따구로 해? 아, 어? 발로 하는 거야?
불법 유턴 하셨죠?
아?
아니 그, 그 내가 좀 바빠서 이렇게.
바빠서. 아, 누구는 뭐 시간이 남아돌아서 법 지키는 줄 알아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요. 또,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병원도 가보시고 저기 차량도 좀 손, 손 좀 봐야 될 텐데 제가.
합의하려는 그때 마침 근처에 교통경찰이 있었나 봅니다.
면허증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저 이 차가 불법 유턴하는 바람에 사고 난 거예요. 저기 아. 위반 사실은 이분도 인정하셨고요.
아, 그래요. 그래도 조사를 좀 해봐야 돼서 면허증 좀 보여주세요.
아니, 보세요. 제가 이렇게 시간이 돈인 사람이에요. 지금 또 콜 받아서 가는 길인데 손님 놓쳐갖고 뭐 손해 나면 경찰청에서 보상해 주실 거예요? 법 안 지킨 이 사람이랑 얘기하세요. 예? 아, 씨, 바빠 죽겠네.
아, 저희 그래도.
상대가 교통법규를 어긴 바람에 사고가 났으니 성철 씨는 떳떳하다는 입장이군요. 사고가 나고 며칠이 지난 후 택시 영업을 쉬는 날이라 성철 씨가 경미 씨와 모처럼 데이트를 나서는데요.
갑시다.
그런데
가십시오.
실례하겠습니다. 김성철 씨 맞으시죠?
누구시죠?
경찰입니다. 김성철 씨 잠시 서류 좀 가셔야겠는데요.
아, 무슨 일이야?
법 안 지킨 사람들 따로 있는데 선량한 시민한테 와서 왜 이래요?
이봐요. 내가 유턴할 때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내가 다 봤어. 근데 갑자기 당신 달려들었잖아. 내 말이 틀렸어? 이거 아유.
성철 씨, 왜 아니라고 말을 못합니까?
이 운전자분 블랙박스에 상황이 다 찍혔어요. 김성철 씨, 일부러 사고 내려고 택시기사 하신 거죠? 예?
사고를 내려고 택시기사를 했다고요?
아, 아, 무슨 소리야?
부인 못하는 걸 보니 사실인가 본데요. 어떻게 된 일이죠?
는 전 직장을 다닐 때 빚을 지고 있었고 빚 갚을 돈을 마련하기 위해 고의로 교통사고를 당해 운전자와 보험사로부터 합의금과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씨가 택시 운전기사로 전직을 한 것도 본격적으로 보험 사기를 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씨가 범행을 저지르는데도 나름의 요령과 원칙이 있었습니다.
김성철은 범행 대상을 물색하기 위해 도로에 정차해 놓고 차들을 관찰했습니다. 그가 노리는 대상은 바로 불법 유턴 등 교통법규를 위반한 차량이었습니다.
는 교통법규를 위반한 차량만을 골라 접촉사고를 내는 수법으로 합의금과 보상금을 챙겨왔습니다. 경찰에서는 비슷한 교통사고가 자주 접수되자 이를 수상하게 여겨 내사에 착수했고 씨의 범행을 적발할 수 있었습니다. 는 수년간 스물다섯 차례에 걸쳐 보상금과 합의금으로 사천만 원 이상을 받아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유, 아유, 저,
오빠! 오빠만 믿으라더니 사기쳐서 번 돈이었어?
아니야. 나 이, 이, 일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았어.
자, 갑시다.
아이, 저, 법 안 지킨 사람들 혼내준 게 그, 그, 그렇게 큰 자, 자, 잘못이에요?
잘못이에요. 가서 얘기하세요.
돈을 벌기 위해 남을 속이고 자신까지 기만하다 보면 자신의 내면에 상처가 생기고 그로 인해 돈보다 더 소중한 걸 잃게 된다는 점 잊지 않아야겠습니다.